요즘 손주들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응, 나 할머니랑 할 얘기 없어. 맨날 뉴스 얘기, 잔소리만 하고. 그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퉁퉁퉁 사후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침팬치니 바나니니. 봄바르딜로 코르코딜로. 말도 안 되는 단어 같지만 어른이 먼저 말이 안 되는 말을 건넬 때 손주들은 비로소 말이 되는 대화를 시작할 거예요. 헐크크크 할머니. 어떻게 알아? 이거 틱톡에서 유행하는 거잖아 크크. Z세대와 가까워지는 비법? 이해하려 하지 말고 따라만 해도 반은 성공. 브레인롯은 말이 아니라 놀이예요. 한번 연습해보세요. 퉁퉁퉁 사후르. 침팬치니 바나니니. 본바르딜로 코르코딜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말이 통하지 않아도 감정은 통하거든요. 인생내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